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보자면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인기가 많구나 싶었는데 구매하고 나니 왜 그런지 알것 같더라고요. 이번에 아이패드 에어 6세대 굉장히 괜찮게 나왔어요. 저는 13인치의 대형화면에 꽂혀서 다른 건 크게 신경 쓰지 않았는데, 무료 칩 버전이 바뀌었더라구요. 게다가, 아이패드 에어 6세대에 사용된 칩은, 전작 아이패드 프로에 사용되었던 칩이라고 해요. 저장 용량도, 기본 저장 용량이, 128GB로, 전작에 비해, 2배가량 업그레이드 됐어요. 화면도 커지고, 용량도 커지고, 칩 버전도 바뀌었는데, 아이패드 에어 6세대 가격을 보시면, 많이 높지 않은 가격대예요 업그레이드에 비해 이 정도 상승한 가격대면 오히려 가성비 끝판이지 않나 생각이 들었네요. 현재 세일 중이라 보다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었는데, 할인 정보도 하단에 남겨둘게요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